자, 그겁니다. 유튜버들이 광고하는 그 사이트 설명회. 요즘 그 사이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궁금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그냥 대충 넘어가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래서 그 사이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단 선발대로서 슉슉. 첫 번째는 로아땡의 역사입니다. 원래는 로아땡이 아닙니다. 이게 로켓 아이템 땡스의 줄임말이거든요. 근데 원래 회사명은 아이템 땡스다. 이제 로켓이 추후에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밑에 확인을 해보시면은 아이템 땡스로 되어 있다는 점. 왜 추가가 되었는지는 이제 위에 적혀 있는 대로 알겠지만은 로켓 거래 시스템이 적용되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는 로아땡의 광고 누나 자꾸 물어보고도 메일로도 연락이 와. 이 누구냐고 존나 질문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은요, 저도 모릅니다. 아마 AI 아닐까요? 제가 홈페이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AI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로아땡 사용 방법에 대해서, 로아땡이 뭔지부터 일단은 설명을 해야 되긴 하는데 사실 말 안 해도 알 거라고 생각하긴 해. 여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소 안전거래 구매가 처음이신가요? 여기를 클릭하여 영상으로 쉽게 확인해 보세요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홈페이지에 딱 들어가면은 여기에서 메이플 스토리를 누르잖아. 그러면은 딱 바로 메뉴의 상단에 나와. 그래서 그걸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누군가 이렇게 영상으로 쉽게 거래하는 방법을 다 설명해 놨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를 체크해 보시면은 굉장히 쉽게 로켓 아이템 땡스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게임들이 있는가? 이게 메이플 스토리만 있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메이플 스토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일단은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는 게임만 해도 이렇게 10가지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거래들이 있는가? 단순하게 그냥 메소만 거래한다 이런 건 아니고요. 판매 등록과 구매 등록 있잖아요. 직접 내가 팔 수도 있고 그걸 등록해 놓을 수 있고 게시글로 구매하는 것도 게시글로 써놓을 수도 있어요. 빠르게 판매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구매 등록 들어가가지고 판매를 하는 경우도 꽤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봐야 되겠죠. 뭘 파는지, 게임머니, 아이템, 계정, 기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다는 점. 일단은 뭐 주력 상품 세 가지가 있고 기타는 여기 해당되지 않는 내용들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거래는 잘 되는가? 요것도 궁금할 거 아니야. 씨, 그 뭐 거래되면 얼마 된다고. 메이플탭에서만 24시간 동안 약 2140만 원 정도가 발생했다고 보시면 되고, 이건 어떻게 알았냐면요, 제가 직접 다 계산해 봤어요, 손으로. 근데 여기 인기 게임 10개가 있으니까는 이건 뭐 10개만 해도 하루에 억 단위로 지금 판매와 거래가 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규모가 상당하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핵심이죠. 그래서 왜 써야 되는데 업계 최초 로켓 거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 여기에 대한 좀 설명을 해보자면은 다른 사이트들이 거래가 취소되면은 막 10분씩 잡아먹는 것들과 다르게 거래 즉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서 모든 거래가 100초 안에 완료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안전하죠. 이런 사이트들은 로직상 개인 거래처럼 사기당할 수 있는 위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혜택이 있다는 점. 지금 회원가입하면은 1,000원 증정, 구매자 미니게임을 통해 마일리지까지 추가 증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 로아땡 누나가 지금 얘기하고 있죠. 신규 회원가입 시 1,000원 마일리지가 자동 적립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안 쓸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슉슉. 그래서 일단은 설명을 하고 싶었던 것들은 끝이고요. 자, 여기에서 뭐 궁금한 부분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패버거 주냐고요? 예, 그거는 항상 줍니다. 채널 구독하고 댓글 달고 그거 캡처해서 이메일로 보내면은 추첨해서 영상당 한 명씩 사이버거 한 개 지속적으로 드릴 생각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당첨됐는데도 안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귀찮게 이메일로 보내라고 한 겁니다. 이게 댓글 달아놓고 당첨됐다고 하니까는 아니 안 받아가더라고. 10명 당첨됐는데 그중에서 4명 받아갔어요. 다 드릴 수 있으니까 좀 귀찮더라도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끝!